빗장.
어우, 빗장거리 시도. 오, 그대로 쓰러뜨렸습니다.
<laughs> 이 기술을 또 구사하는 선수들이고요. 서로 간을 보다가 바로 빗장거리 해버렸죠.
네, 차승진 빗장거리. 아, 홍샅바 차승진 장사가 먼저 일 대 영으로 앞서가게 됐습니다.
저 빗장거, 네, 빗장거리가 보시는 분들은 좀 단순한 기술일 수는 있지만은, 어, 상대의 중심을, 상체에 대한 중심을 제압을 해야만 가능한 빗장거리거든요.
아, 깔끔한, 네. 네.
치기 했고요. 빗장거리!
어, 또, 또 빗장거리! 어, 빗장거리! 기분이 안 좋다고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보겠습니다.
<laughs> 네, 장군 몽골했어요. 자, 밀면서 바로 상대방의 중심이 뒤로, 네, 가는 순간 바로 빗장거리로.
간 순간.
어, 또 가슴 충격을 받았네요.
이야.
마동석. <laughs> 마청삭인가요?
아이, 근데 그렇죠. <laughs> 아, 자, 이거 예상을 했을까요? 어, 본인이, 아, 자신이 일, 첫 번째 판에서 빗장거리로 승리를 해냈는데 두 번째 판에선 빗장거리로 당했습니다.
네. 저 빗장거리 넘어지면 차 은근히 기분 나쁩니다, 저.
야, 지금 세 번째 판은 두 가죠.
<laughs> 자, 낚시거리! <laughs>
낚시거리! 아, 하지만 이번 대회 모두 고생하셨습니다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야, 차승진 선수의 낚시거리를 바로 다리를 빼면서 밀어치기 찍는 마무리 동작까지 했네요.
맞습니다. 아이, 두 장사의 치열한 수싸움 끝에 장성복 장사가 승리를 거뒀습니다.
자, 충분한 휴식을 갖고 또 다음 때 준비해야죠.
네, 다음 대회를 많은 팬분들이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이제 대망의 결승전만이 남아있습니다.
네.
예, 위더스.